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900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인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오늘 내일 포인트를 알고 판매와 구매 시기를 잡아야 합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강화대 이벤트를 이틀 연속 진행하고 지금 이적 시장을 보면 대장 매물 1카나 2카뿐만 아니라 오버롤 높은 재료값까지 개떡상한 상태입니다. 25TOTS 응밥해 1카를 보면 어제가 최고점이었지만 지금도 굉장히 좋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고, 모먼트 램파드 1카 또한 최근에 정신을 못 차리다가 지금은 상한가에 굉장히 좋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CC 모드리치 금카를 보면 126 재료값인데 한 달 그래프상 오늘이 최고점이고, CC 게오르기 하지 금카 또한 126 재료값인데 한 달 그래프상 최고점입니다. 한마디로 이런 매물들은 판매 시기를 꼭 잡아야 합니다. 반대로 내일 00시부터 금광석 400개 보상이 풀립니다. 여기서 보면 50% 수수료 쿠폰 혹은 BP팩으로 고르는 유저분들 또한 많겠지만 피파하는 유저분들 종특상 한방, 도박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선수팩을 고르는 유저분들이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여기에서 풀리는 금카 매물들이 떡락할 가능성이 높은데 보통 2, 3조 금카 매물들이 많이 풀릴 예정이고 4, 6조 금카 또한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구단 가치가 7, 80조 이하라면 내일 저렴한 금카 구매 시기를 잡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단하게 덧붙여서 설명드리자면 대장 매물 1카나 2카가 말도 안 되게 떡상해서 실사용 5카 가격까지 개떡상한 매물들이 많은데 판매 시기는 당연히 오늘부터 내일까지 판매각을 잡으면 좋고 구매 시기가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개같이 떡상한 상태면 가격이 떨어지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됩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지금으로부터 2주 뒤 22일, 23일에 구매각을 추천드리지만 나는 그때까지 존버할 자신이 없다면 그나마 가장 좋은 구매 시기는 다음 주 목요일 00시부터 점검 전까지 구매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